참 예수님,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성 야고보 사도 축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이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보물을 질그릇 속에 지니고 있습니다. 그 엄청난 힘은 하느님의 것으로 우리에게서 나오는 힘이 아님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갖 환난을 겪어도 억눌리지 않고 난관에 부딪혀도 절망하지 않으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맞아 쓰러져도 멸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우리 몸에서 예수님의 생명도 드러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면서도 늘 예수님 때문에 죽음에 넘겨집니다. 우리의 죽을 육신에서 예수님의 생명도 드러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서는 죽음이 약동하고 여러분에게서는 생명이 약동합니다. 나는 믿었다. 그러므로 말하였다. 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똑같은 믿음의 영을 우리도 지니고 있으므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합니다. 주 예수님을 일으키신 분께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시어 여러분과 더불어 당신 앞에 세워주시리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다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은총이 점점 더 많은 사람에게 퍼져나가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는 베드로, 요한과 더불어 예수님께 가장 총애를 받던 제자였습니다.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변모하실 때, 겟세마니아에서 기도하실 때 이 세 제자와 함께 동행하셨다고 증언합니다. 이토록 예수님의 총애를 받던 제자였지만 오늘 복음에서 야고보는 자기 어머니와 동생 요한과 함께 예수님께 엉뚱한 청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혀달라고 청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형 선고와 죽음 그리고 부활을 예고하시자마자 이런 청을 드린 것을 보면 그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잘못 이해하고 있었는가가 드러납니다.
이 말을 들은 다른 열 제자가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긴 것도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엉뚱한 요구를 기꺼이 받아들이시고 그들이 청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밝혀주시며 그것을 위하여 그들이 해야 할 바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바로 당신의 나라에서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려면 당신께서 드시려는 잔, 곧 당신께서 걸으셔야 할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할 뿐만 아니라 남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어놓는 봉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기꺼이 당신의 목숨을 내어 바칩니다. 아그리파 일 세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려고 사십사 년경, 곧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뒤 십여 년 뒤에 요한의 형제인 야고보를 예루살렘에서 참수형에 처합니다. 이렇게 야고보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어놓음으로써 그토록 바라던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제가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야고보의 어머니와 이 시대의 어머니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았는데요. 이천 년 전에 그 시대의 엄마나 이천 년 후에 지금 이 시대의 엄마나 엄마의 마음은 좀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야고보의 엄마는 어, 물론 아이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예수님 옆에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 그게 훌륭한, 어, 아이가 훌륭히 됐으면 좋겠고 권력과 영광을 누렸으면 좋겠고, 어, 다른 사람들의 위에서는 명예로운 일을 하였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내 아이가 그냥 바닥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부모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그 시대나 이 시대나 엄마들의 마음은 비슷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만약에 그 야고보의 엄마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야지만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을 수 있다. 자, 예수님처럼 가시밭길, 십자가의 길, 또 목숨까지 내놓은 일을 겪어야지, 어, 잘 될 거라고 그 자리에 앉을 거라는 거를 만약에 다 눈으로 본다면 과연 그런 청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어, 이 시대의 엄마도 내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정말 요즘은 헬리콥터맘, 잔디깎기 맘이라고도 불리면서 아이의 모든 걸 주변을 다 해주시면서 아이가 정말 잘 되기를, 훌륭한 사람, 또, 어, 권력 있고 명예롭고 돈도 잘 벌어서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 모든 거를 옆에서 이렇게 다 해주시는데, 과연 결과론적으로만 봐서는 훌륭하지만 그 과정에서는 그 아이가 감당해야 할 몫을 생각해 보셨는지, 그 고통을, 어, 그리고 어떠한 마음과 그 아이에게 영향이 끼치는지를 아신다면 과연 그렇게 하실 마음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아이들이 정말 공부를 열심히 잘해서 어, 훌륭한 사람이 되면 좋겠지만 모든 아이들이 그렇게 될 수는 없거든요. 그 과정에서 그걸 겪, 어, 이겨내지 못하는 아이는 정말 극한 상황까지 죽음을 선택하는 그런 너무 안타까운 일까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머니께서 잘 생각하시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주변에, 제 주변에 이민을 가는, 어, 사람들이 좀 많아서 보게 되고 듣게 됐는데, 가실 때 아이들 문제집을 이만큼씩 준비해서 가시고, 또 방학 때 나오셔서 또 이만큼씩 준비해서 가시고, 저는 이민 가는 게 이, 자, 우리나라의 공교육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교육 방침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저 다른 선진국의 그런 훌륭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 가는 줄 알았더니 거기에 가서 한국식으로 공부를 또 가르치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서 전 잘 모르겠어요. 어떤 게 옳은 건지. 근데 좀 쓸쓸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이들이 정말 모두 다, 다 공부로 가는 거는 아니거든요. 정말 공부를 가르치다 보면, 아, 이 아이는 정말 아, 공부보다는 다른 쪽으로 가는 게 낫겠다라는 게 또 보여, 많이 보여요. 근데 똑같이 모두 공부를 잘해야 되고, 그래서 높은 자리에 올라야 되고, 돈을 많이 벌고, 그럼 행복해질 것이다. 다른 사람의 눈에 영광스럽고 명예로 보인다. 권력이 있으면, 아, 이런 생각을 빨리 좀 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진정 어떤 길이 행복한지, 어, 그거를 잘 생각하시고 아이들과 조율해 가면서 같이 한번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이 신앙을 가진 어머니들은 꼭 예수님 말씀을 잘 뜻을, 어, 생각하시면서 아이를 키운다면 정말 그 아이가 높은 자리에 공부를 잘하거나 그렇게 되지 않아도 행복한 아이로 잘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주님을 알게 하는 아이, 그리고 어, 행복한 아이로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걸 묵상하면서 아, 참 오늘이 어, 축일이기 때문에 야고보 성인에 대한 안내글 잠시 읽어드릴게요. 자, 야고보 사도는 갈릴레아의 벳사이다 출신으로 제베대오의 아들이며 요한 사도의 형이다. 어부인 야고보는 갈릴레아 호수에서 그물을 손질하다가 동생 요한과 함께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그는 베드로 사도, 요한 사도와 더불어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는 세 제자 가운데 하나이다. 열두 사도에는 야고보가 둘 있는데 오늘 축일을 지내는 야고보는 알패오의 작은 아들, 작은 야고보와 구분해서 큰 야고보라고 부른다. 사십이 년 무렵 예루살렘에서 순교하였다. 자, 어머니의 의도가 그렇게 하셨는지 야고보의 어머니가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야고보 사도는 어, 예수님의 그 뒤에 뒤를 따라가서 순교를 하셔서 결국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게 되시는 어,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아, 우리 어머니들 정말 아이들, 제가 부모로서 엄마로서 아이를 키우는데 정말 <laughs> 이렇게 어려운 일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주님 말씀에 맞게 살아간다면, 주님 말씀으로 아이를 잘 키운다면 분명 행복하고 훌륭한 주님 보시기에 훌륭한 아이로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 힘내시고요. <laughs> 오늘도 주님 안에서 완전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